배 진짜 편하네.
휴베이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까막눈 뭐야?
약바른 임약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제품은 일본에서 선물 되게 많이 받는 카베진입니다.
음. 네.
음, 근데 카베진 되게 많이 선물 받으시는데 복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오늘은 카베진 한번 리뷰해 볼게요.
음, 맞아요. 음. 이렇게 보면 막 속 쓰릴 때마다 한 번씩 먹는다 이런 분들도 되게 많은데, 음.
음. 소화제로 드신 분도 있고, 그죠?
카베진은 성분이 되게 다양합니다. 카베진을 보면은 속이 아프지 않게 하고 위점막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위점막 재생을 도와주고 위 운동을 잘 되게 도와주는 성분들이 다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렇죠. 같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소화제라고 생각하고 막 소화 안 될 때마다 드시는 것보다는 그냥 꾸준히 두 알씩 하루 세 번 이렇게 드시는 게 좋죠.
음. 두 알씩 하루 세 번이 정, 그게 원래 용법이죠.
음, 맞습니다.
그죠? 음.
네.
제주에 뭐 얘가 이제 양배추만 들어가 있는 뭐 그 천연의 소화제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 이게 그 엠엠에스씨라고 실제 양배추를 갈아 넣은 게 절대 아닙니다.
음. 네. 음.
예, 그게 아니고 그 methyl methionine sulfonium chloride라고 해서, 예, 점막 재생에 도움을 주는 성분인데 그 양배추로부터 유래가 됐다.
음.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유래했다는 거죠. 음.
예, 실제 성분을 보면은 그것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소화효소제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뭐 제산제도 들어가 있고 다 이제 믹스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하여튼 요거 좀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집에 카베진 병채 가지고 계시는지 잘 못 드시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안타깝더라고요.
네.
속 쓰리거나 이럴 때 꾸준하게 한 사 주요법 혹은 이 주요법 이렇게 드시기 괜찮은 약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까요?
네.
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휴베이스. 뻔뻔뻔. 휴베이스. 뻔뻔뻔. 휴베이스.